배움의 끝이 어디 있나요? 평생 배우고 배움을 나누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가는 우리 동구의 평생학습 이야기 한번 들어보실래요? 부산 동구 평생학습은 구민 누구나 원하는 평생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학습 기회를 제공하고 개개인의 능력을 개발하여 함께 배우고 함께 나누는 지역교육 공동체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동구 평생학습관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동구 평생학습관은 부산역 인근에 위치한 학습관으로 2015년에 개관하여 2020년 현재까지 총 8,000분의 수강생이 다녀가셨답니다. 귀한 발걸음 해주신 구민 여러분께서 만족하실 수 있도록 문화예술 강좌, 직업교육 강좌, 어학 강좌 등 다양한 분야의 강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핫한 수업은 무엇일까요? 바로 싱싱한글 교실입니다. 우리 동구에서는 어르신들께서 좀 더 편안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실 수 있도록 성인 문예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글도 배우시고 공예품도 만드시고 또래 친구분들도 사귀실 수 있는 어르신들의 놀이터랍니다. 이처럼 구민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수업이 가득한 동구평생학습관. 아직 놀라긴 이릅니다. 우리 주민 여러분을 위한 신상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이죠. 함께 살펴보실까요? 첫 번째로 준비한 사업은 우리 동네 학습살롱입니다. 우리 동네 학습살롱은 2020년에 처음 시작한 사업으로 주민 여러분께는 지역 밀착형 학습 기회를 제공하고 코로나19로 운영이 어려워진 소상공인에게는 소득 창출 기회를 제공하는 지역상생 사업입니다. 플라워샵, 살로비즌 우리술 아카데미, 미술 공방 등 다양한 강좌가 운영 중이며 동구 주민 최소 4명이 모여서 재료비만 내시면 가까운 곳에서 원하시는 수업을 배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아마 동구 주민이면 한 번쯤 외쳐본 그 단어, 바로 평딜콜. 평딜콜은 평생학습 딜리버리 콜의 줄임말인데요. 말 그대로 평생학습 체험 키트를 집까지 배달해드리고 밴드 초대를 통해 수강할 수 있는 코로나 시대에 맞춤인 신개념 강좌입니다. 인테리어 소품으로 활용 가능한 캔들, 직접 조향을 통해 만드는 향수, 몸에도 좋고 환경에도 좋은 수제 비누, 그리고 나만의 가죽 지갑 만들기 등 다양한 강의를 안전한 내 집, 내 방에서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여유롭게 즐길 수 있답니다.
이 외에도 아파트로 찾아가는 똑똑교실, 마을 강사와 행복학습 매니저 양성, 다양한 분야의 명사와 만나는 싱싱동구 아카데미, 찾아가는 배달 강좌, 싱싱학습열차 등 다양한 사업들을 운영 중이니 지금 카카오톡 채널에서 동구평생학습관을 추가하시고 많은 학습 정보를 받아보세요. 지금까지 평생학습관부터 여러 가지 평생학습 사업에 대해 알아보셨는데요. 이번에는 실제로 경험해보신 주민 여러분의 목소리를 들어볼까요?
선생님하고 같이 의논해가지고 한번 시험 한번 쳐보면 어떨까. 정말로 열심히 가르쳐 주셔요. 열심히 따라가려고 최선을 저도 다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선생님하고 둘이 가서 받아오고 서로 축하한다고 끌어안고 <laughs> 정말 기분 좋던데요. <laughs> 저 합격했습니다. 다 힘을 갖고 한번 해보십시오. <laughs>
꽃꽂이 수업을 배우고 싶었었는데 정보가 많지 않아서 평소에 못했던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이 동구청에서 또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또 근처에 이런 학습 장소가 있어서 더욱더 기억에 남는 수업이 될 것 같습니다.
나이, 시간, 장소와 상관없이 오로지 배움에 대한 열정만 있다면 함께할 수 있는 동구평생학습. 주민 여러분과 함께 배우고 함께 성장해 나가겠습니다.